사람 모양을 닮은 삼이라 하여 인삼. 고려 때부터 무병장수의 신약으로 알려진 이 인삼을 주제로 한 축제가 한창입니다.
맞다!
품바의 고장 음성에서 열리는 신명나는 인삼축제 현장으로 떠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인삼 박찬홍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음성 인삼축제 현장인데요. 아, 제 몸 보세요. 인삼으로 가득 찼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몸에 좋은 건강한 인삼 맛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인삼축제가 열린다는 음성군 응천 행사장을 찾았습니다. 인삼축제는 올해 칠 회째를 맞았다는데요. 품질 좋기로 소문난 음성 인삼을 만나기 위해 인삼축제장엔 이른 아침부터 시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우선 인삼의 효능과 신품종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인삼 약초 전시관부터 찾아갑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예.
와, 여기 보니까요, 인삼이 정말 많은데요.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아, 이 저기 농진청에서 만들어 놓은 인삼 특제부예요. 이것은 인삼 축제를 하는 데서 인삼에 대한 모든 연구 결과를 발표하고 인삼에 대한 효능, 또 인삼 재배에 대한 것을 아, 하고 있다라는 것을 홍보하는 곳입니다.
아, 이곳에 오면은 그 인삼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 수 있는 곳이네요.
예. 예, 그렇죠. 예.
농촌진흥청에서는 오랜 시간 인삼을 연구하고 품질을 개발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인삼 우량 품종을 개발하고 발전시킨 덕분에 고품질의 인삼 재배가 가능해졌고요. 음성에서는 인삼 외에도 다양한 약초들을 재배하고 있다네요. 그런데 축제장 한 곳에 유난히 사람들이 붐비는 곳이 있었습니다. 아니, 낚싯대로 뭐하고 있나요? 설마 낚싯대로 인삼 낚은 건가요?
감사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이거 인삼 한번 카메라에 보여주시죠.
아, 여기 있습니다.
이야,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낚으세요?
제가
소감이 어떠세요?
아, 저거 제가 낚시를 해봤는데요.
예.
고기는 못 낚았거든요.
아,
근데 여기 오니까 인삼을 한 번에 두 뿔이나 낚았습니다.
와, 세상에 그 손맛이 어떤가요?
<laughs> 아주 짜릿했습니다.
인삼을 낚기 위한 체험객들의 시도는 계속되었습니다. 대어를 낚기 위한 강태공의 마음이 이런 마음일까요? 축제장에서 마련한 이색 체험에 많은 시민들이 즐거워합니다.
신봤다!
신봤다!
인삼 낚시하는 기분이 어떨지 저도 몹시 궁금했는데요. 한참을 줄을 서서 제 차례를 기다렸다가 인삼 낚시 체험에 나서봅니다. 여기가 바로 명당이로구나. 물반 인삼반. 아니, 바닥에 잔뜩 깔린 인삼 중에서 신중하게 인삼을 낚아보는데요. 걸려라, 걸려라, 제발 걸려라. 걸렸다. 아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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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야, 대박.
줄이 어디에요? 줄 어떻게 서야 돼?
여러분, 월척입니다, 월척. 이야, 인삼으로 월척 받다. <laughs> 인삼축제장에서 이처럼 이색 체험도 즐기고 이번에는 향긋한 냄새를 따라가 봤더니
아이고, 저 안녕하세요.
뭔 냄새 맡고 오셨어요?
이거요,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뭔 냄새가 나는데요?
어, 약간 눈으로 보기엔 떡볶이인데 인삼 향이 나는데요?
어머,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추신데?
<laughs> 예.
여기는요, 향토음식 연구에서 운영하는 체험장인데요.
예.
인삼 떡볶이, 인삼을 넣은 빈대떡, 어, 인삼 인절미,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빈대떡. 인절미?
그렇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축제장에 먹을거리 빠지면 섭섭하죠. 이곳은 인삼을 재료로 한 다양한 음식들로 체험객들의 발길을 멈춰 세우는 곳이었습니다. 먼저 인삼을 재료로 한 인삼인절미! 자고로 잔치에는 떡이 최고 아니겠습니까?
맛이 어때요?
음! 야, 제가 원래 인절미를 좋아하는데 여기에 그 인삼이 들어갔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예, 예, 예.
야, 또 고소하고 인삼의 그 은은한 향기가 퍼지네요.
네, 네.
음, 쫄깃쫄깃하네요.
맞아, 맞아. 쫄깃쫄깃.
<laughs>
인삼이 통째로 들어간 어묵탕도 있습니다. 어묵을 입속에 넣으니 사르르 깊은 국물 맛까지 환상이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많다. 인삼가루를 넣은 인삼 부침개도 맛볼 수 있었는데요. 비주얼 보시죠. 고퀄리티 인삼 부침개로구나.
음. 야, 이게 진짜 이 빈대떡이 맛도 진짜 맛도 좋지만 아, 진짜 그 인삼이 들어갔다는 마음이 너무 좋아요.
맛있죠? 그렇죠. 뭐 건강해질 것 같죠?
음.
거기에 또 저희 음성 청양고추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한 번 더 드셔보세요.
야, 음성의 모든 그 농산물로 또 거기에 인삼까지.
그럼요. 그렇죠.
이거는 음, 음성의 음식이로구나.
대표 음식. 그렇죠.
음.
네, 맛있게 드세요.
음.
인삼을 이용한 요리 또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인삼튀김이 있습니다. 깨끗한 기름에 인삼을 통째로 튀긴 인삼튀김이 이곳 축제장의 최고 히트 상품. 삼삼오오 모여서 인삼튀김을 맛있게 먹습니다.
이거요, 지금 맛있고 맛이 고소하고 좀 쌉쌀하면서도 고소하고 맛있는데 저희 애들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엄마, 엄마 아버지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르신들 드셔도.
먹을거리 즐길거리 많은 이곳 인삼축제장에선 뭐니뭐니 해도 품질 좋은 인삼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축제장 곳곳에 인삼 직거래 판매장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흥정을 하며 인삼 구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좋은 인삼이구나라고 알 수 있는 그런 뭐 방법 있을까요?
어, 음성의 인삼은 그 음성의 인삼은 향과 그 품질이 좋고 이렇게 보면은 아, 삼의 균형, 어, 인삼이라는 그 균형이 딱 이렇게 발달돼 있지 않습니까?
예, 이쪽.
이렇게 어, 사람 인자로 이렇게 어느 것을 보나 우리가 골라놓은 것이 아니라 다가 음성 인삼은 이렇게 어, 잘 발달돼 있고 향이 좋고 인삼의 품질이 우수하다라는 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음성 사람들은 친환경 인삼이라고 해서 어느 농가든 간에 여기서 품질관리원에서 보증할 수 있는 안전성 검사를 해가지고 그것만이 통과한 것만 저희 매장에서 팔 수 있다. 음성 축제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곳 축제장에서는 직거래로 구매한 인삼을 무료로 세척까지 해주고 있었는데요. 세척기를 이용해 깨끗하게 세척해 인삼을 이용하기 편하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이 토질도 좋고 음성 인삼이 좋다고 사람들이 하도 많이 그러길래 일부러 새보기 한번 와봤는데 상당히 좋네요. 보기보다는. 예.
가격은 어떠세요?
가격이 다른 데보다는 좀 많이 저렴한 편으로 생각이 들어요.
아, 우리 음성 지역은 한남 금북 정맥이 지나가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삼 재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어서 아주 사포닌이 다른 지역보다 충, 풍부하게 돼 있습니다. 이런 인, 좋은 인삼이 생산되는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인삼 드시면은 더 건강해지시고 행복해지실 겁니다.
음성 인삼 화이팅!
화이팅!
음성에서는 매해 인삼축제가 열립니다. 다양한 체험도 즐기고 품질 좋은 인삼도 맛볼 수 있는 음성 인삼축제에서 대한민국 대표 특산품 인삼 만나보세요.